학살자의 길을
어, 미드 벨코즈. 미드 벨코즈 대 르블랑. 뭐 아니면 도다 이거. 이기면은 완전 식객이고 지면은 개발이고 중간은 없을 거야. 르블랑하고 반반 싸움은 안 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냥감 냄새가 나는데
벨코즈가 반반은 안 들어가겠지.
유혈이 낭자하군. 나한테 딱 맞은 것이야.
나한테 따마는 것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전쟁통이 너무 많은데 장식장을 늘려야겠어. 유혈이 낭자, 나한테 딱 맞은 것이야.
나한테 따마는 것이야. 아, 잠깐만.
준비된 생각해.
자르반 개 고인 챔프 카정 가서 이거 깃발 뺏어버릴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개고인 챔프를 내 앞에서 꺼내들어. 근데 딱히 뭐 렝가가 할 소리는 아니죠. 렝가도 고인 챔프, 자르반도 고인, 그냥 그냥 어 도, 개찐도찐 어?
이 강한 놈만 쫓는다.
둘 다 고인 챔프라 서로 이제 만만할 거야. 어? 자르반도 나랑 같은 생각. 어? 렝가 정도면 나도 괜찮겠네 하면서 약간 고인 챔프끼리 그런 게 있어. 저 정도 챔프면은 별로 만만, 만만하다. 저 정도면 만만하겠지. 그 정도의 그 느낌. 서로서로. 평타 큐!
사냥꾼 아니면 사냥.
조그만 거 먼저 잡아야지 체력 관리가 잘 됩니다. 아, 이것도 빨리 골드까지 올려놔야지 격호님하고 듀오도 가능한데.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에스에이치님 안녕하세요. 레벨 삼 레벨까지는 Q 강화시키는 게 좋고 사 레벨부터는 W 강화. 와드 깔았다. Top. 하... 노도발.
놈들의 흔적을 쫓아
아, 여기다 깔면 안 되는데.
속도를 늦춰.
가. 넘어지지 마라.
아, 이거 괜찮은데? 애들 좀 상태가 오케이 오케이. 좀 거리가 멀다.
몬스터라도
르블랑 좀 거리 먼데? 미니맵을 계속 봐야 돼요. 이거를 할 때 계속 말해 그 하는 게 미니맵을 보면서 때려라. 아, 르블랑이라 어쩔 수가 없네 이거. 아이씨, 르블랑 이래서 밴을 해야 돼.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저런 거를 밴을 해야지. 무슨 야스오 제드 피즈를 밴하고 있어. 밴카드 아깝게. 아따 이거 안 걸리게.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몇 인 파티요? 지금 사 인 파티인데 다음 판에 이 인 파티로 내릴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shot! 야, 이거 쉔이. 야, 쉔님은 매 판마다 되게 잘하네. 우리가 코그모 빼고 사 인이에요? 아, 그러네.
감 냄새가 나.
쉔님이 매판 잘해. 라인 씨에스가 좀 밀리긴 하는데.
이게 안
상대편 뚜벅이 챔프 몇 명이냐?
넌 내 차지다.
아이고, 월드사커님 백 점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매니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핑크와드를 사주는 게 좋으려나? 아니다, 아니다. 신발 사야죠. 핑화보다는 신발부터 사고.
어, 미드 갱은 좀 빡세 보이고, 르블랑. 르블랑 잡기 좀 힘들고, 본라인은, 본라인은 뭐 블리츠가 있으니까, 블리츠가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은데.
준비되면 공격해.
레드 먹고 복갱 뛰자 이거. 에이디 가면은 존나 안 걸리는데 차라리 저는 에이피가 좋더라고요. 에이디 렌가 개고인 챔프인데,
놈들의 흔적을 쫓아.
그 다음에 에이피가 차라리 메아리 이속으로 인하여 갱성공률이
사냥의 전리품이다. 쉬운 먹잇감이고.
갱성공률이 에이디 할 때보다 좋은 것 같아.
엉덩이를 가져오면 돼.
오늘 밤이요? 아, 네. 수요일 빼고는 방송이요. 쉬는 날은 수요일. 렌가가 궁극기가 어, 거의 미드는 불가능. 당하는 사람이 병신일 정도로 너무 너프가 됐어요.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당하는 게 이상할 정도로 너프가 좀 심각할 정도로 됐는데, 그런 거를 성공시키려면은 차라리 이속 칠 퍼센트가 필요하지 않을까. 라인전 반반 딱 들어가지? 그러면은 이 느낌표가 여기서부터 떠요. 여기서.
학살자의
느낌표 뜨는 범위가 너무 빨리 뜨다 보니까 그냥 걸어서 뒤로 빼면 끝.
도망치지 마라.
걸어서 가면은 그냥 타워 옆에 서 있어. 내가 도착하면은 잡으려면은 타워 다이브 치던가. 좀 심각해요 너프가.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거다.
타워 다이브 치는 거 아니면은 애초에 다이브도 안 되는데 미드는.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저녁에 쏘고 두에 달라면 짜증나시려나? 아, 저는 뭐 그런 거 괜찮습니다. 그날 그날 멘탈이 다 리셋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이제는 북갱도 좀 애매해지긴 하네요. 알리스타 육 레벨. 알리를 뚫고 루시안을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우리가? 아, 루시안을 과연.
몬스터라도 겁날 거야.
그렇다고 탑갱을 가자니 지금 쉔하고 나오고 딜이 딜이 지금 못 잡을 것 같은데. 피오라 피오라 잡을 딜은 안 뜰 것 같아.
놈들의 흔적을 쫓아.
느낌표 거리랑 점프 이가 예전에는 거의 거의 맞았다 할 정도로 확률이 구십 퍼센트. 근데 지금은 십 퍼센트.
준비되면 공격해.
지금은 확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
사냥감 냄새가 나지.
이런 거를 그냥 더블유를 잡는 게 좋아요.
넘어지지 마라.
에이디로, 그 에이디로 큐, 큐 때리는 것보다 그냥 에이피로 그냥 더블유더블유가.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길을 간다.
오케이, 알리스타 나 이속 빨러 사백이십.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쉬운 먹잇감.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아하, 다하. 어! 이단 점프! 헐! 더블유가 자는구마잉. 더블유가 자는구마잉.
제압되었습니다.
왜 자꾸 애들이 나를 괴롭히죠? 아, 왜 자꾸 나를 못살게 괴롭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몬스터라도 난 겁날 거야.
칠에 육. 음, 코그모가 잘하고 있고, 그런데 피오라가 너무 성장 속도가, 피오라 성장이 너무 빠른데.
놈들의 흔적을 쫓아.
음, 피오라가 너무 빨라. 이거를 탑갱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될 것 같나요? 렝가랑 쉔으로 저 피오라. 피오라가 또 변수가 좀 있어. 그 반격기 때문에. 반격기 변수도 좀 심하고. 그러다가 이제 역갱 오면 게임 터지는 거고. 속박! 오케이. 못 도망가지! 속박이지! 속박이지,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규! 미드 밀어야 돼, 이거. 르블랑 로밍 못 다니게, 이 새끼야. 버릇 고쳐놔야 돼. 석봉아, 어머니는 타워를 밀 테니 드래곤을 먹어라. 석봉아, 말을 안 듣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역시 현대 석봉이들은 말을 안 들어요.
쉬는 법이 없지.
피느님 오신다. 빼자, 빼자, 빼자. 피느님 오신다. 피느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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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드십시오. 아, 드십시오, 드십시오. 어허, 드십시오. 어, 먹, 먹으면 뒤지는 거예요, 이제. 그 체력으로. 뒤지는 거요? 아, 역시 피오라 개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역시 피오라 이거 너무 사기다. 큰일났다. 줬어야 됐어, 그냥. 아, 피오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이러면은 top라인 밀 수 있나요? 못 밀 것 같은데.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아, 우리가 코그모 없이 사 인 큐지? 아, 어쩐지 코그모가 안 오더라. 코그모가 안 오는 이유를 알겠네. 코그모 없는 사 인 큐. 먹는 타이밍은 확실해. 방금은, 방금처럼 좋은 타이밍 없었어요. 안 좋은 타이밍이 아니어서 확실한 타이밍.
몬스터라도 겁날 거야.
피오라가 오더라도 이미 먹고 쬐을걸. 코그모하고 블리츠가 치고 있고 내가 내려갔으면은 타이밍은 완벽했지.
준비되면 공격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봇 다이브 치자.
제일 강한 놈만 쫓는다.
다이브 다이브. 타워 타워 체력 칠백칠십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칠십칠이면.
누구?
역갱 올 확률은 없고 대신에. 아, 점멸 타줬는데 아깝다. 오, 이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약간 위험한데?
공격을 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존야부터 사자.
위대한 촉수.
존야 심연의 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사냥꾼 아니면 사냥감이 되는
존야 시에이팅 이제 가능해. 존야 시몰 라일라이 공허의 지팡이 갈까요?
사냥꾼 냄새가 나.
쿨감 이십팔 퍼센트.
들어갈 때 더블유더블유하고 존야 키면은 궁으로 해서 W가 그 다시 만 스택이 돼.
무궁화를 가져오면 돼.
그러면 총 이제 W는 세 번 들어가는 거 데미지로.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다.
아, 이거 공짜로 버리기는 아까운데. 이거 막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냥꾼 아니면 사냥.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족밥이잖아. 피오라. 피오라 센 줄 알았는데 별거 없네.
놈들의 흔적을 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별거 없는데. 피오라가 육사이.
제일 강한 놈만 남는다.
아, 여기서의 이제 아이템. 지금이 그 순간딜에 훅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라일라이 가려는 게, 라일라이의 체력 있잖아. 이게 버틸 수 있는 체력.
학살 중입니다.
버티기 체력이 있으니까
장식해 주마.
바다 데리고 먹자 이거. 이거는 우리가 먹어야 돼.
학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글 아이템이요. 메아리요. 룬메아리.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라일라이 리안드리도 나름 괜찮고. 아이, 페북스타이오님 감사합니다. 세계 팬가입. 오 대오 한타 진짜 좋아요. 뭉쳐있으면은 얘네들 다 죽어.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다.
뭉쳐있는 상대로 들어가면은 개 좋아 이거. 은신으로 들어간 다음에 쉔이 나한테 은신 중일 때 궁 누르고 체력부터 올리죠.
사냥감 냄새가 나.
체력이 낮으면은 큐아이더블유에 죽어. 고tier에서 안 하는데 저tier에서 양하기요. 고tier 일곱 달 했습니다. 일곱 달 했는데 컨텐츠가 구려가지고 안 하는 거예요.
누구 머리를 가져오면 되나? 넘어지지 마라.
일곱 달씩이나 했습니다.
준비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확실히 역시 더블유 이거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르블랑 상대로 일부러 꼬라박으면은
쉬운 먹잇감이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넌 기념으로 챙겨주마.
아 괜찮네. 더블유 데미지 심연의 홀 때문에
수집품이 또 늘었군.
요즘에 고tier 방송은 많이 따니까요 님들. 서치 시간 이십 분에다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치 시간만 길겠어.
몬스터라면 난 겁날 거야.
헬퍼하고 방풀은 옵션, 헬퍼 방풀은 패시브인데 진행이 안 돼요. 방송이. 방송 진행이 안 됩니다.
넌 내 차지다.
저 이제 코그모 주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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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그거 필요 없어요.
편안하면 약해질 뿐이다. 학살자의 길을 간.
아, 뭉쳐서 뭔가를 좀 해보고 싶다. 심심하다.
당했습니다.
아, 역시 심심할 때 깝치면 안 돼. 아, 아, 심심할 때 깝치면 안 돼요. 이거 뭐 해야지 오 대 오로 붙을까? 뭐 하면은 상대방이 싸워줄까요? 오 대 오로? 밖으로 나오질 않아. 방금 같은 상황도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워낙에 심심하니까 제가 들어갈 때 말했죠.
인제 흔적을 쫓아.
아, 이거 뭐 싸우고 싶다고, 심심하다고. 라일라이 말고 벨트? 벨트도 딱히 나쁘지 않은데 쿨감이 지금 십 퍼센트 부족해가지고 벨트 가면 삼십팔 퍼센트.
사냥꾼 아니야. 소지품이 또 늘었군.
우리 그냥 이쪽으로 가자. 이거 이거 가자 가자. 고고고고. 아, 뭐야, 강화큐가 됐어. 아, 야, 이게 강화큐가 돼버리냐. 야, 이거 큰일났네. 강화큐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 다행이다. 그래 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밀겠다 이거. 음, 역시 존야는 꼭 필요합니다. 제가 볼 때 가장 코어템이 존야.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존야. 그 다음에는 에이피 챔피언이 있으면 심연의 오리 가장 좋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심연의 오리 쿨감도 있고 관통도 있기 때문에.
진정한 사냥꾼은 쉬는 법이 없지.
라일라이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코어인지 아닌지 헷갈려.
라일라이보다는 차라리 아까 말했던 벨트가 좋을 수도 있고, 이거 체력 때문에 올리는 건데, 르블랑이 사라지네 나한테. 오, 르블랑이 어버버대다 사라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하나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제가 볼 때도 체력 삼백, 삼백이나 사백이나 피가 뜨는데.
학살.
어이씨, 삼백이나 사백이나 괜찮아 보이는데. 오히려 벨트가 좋을 수도 있어요. 내가 물렸을 때 도망갈 수도 있고, 저게 도망갈 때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 딜 일 등. 벨코즈보다 더 세.